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 들으시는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제 말씀은 레위기 일 장에서는 번제에 관한 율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본문 레위기 이 장은 번제에 이어서 소제에 관한 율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제는 어떤 사람이 자기의 신앙을 표현할 때 언제든지 드릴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번제나 다른 속죄제와 같은 경우는 특별한 시간에 정해진 시간에 드려야 했지만 소제, 소제 같은 경우는 내가 드리고자 할 때 언제든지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시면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처음 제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바로 가인과 아벨의 제사죠. 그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오늘 본문의 소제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다. 아멘. 이 가인의 제사, 즉 땅의 첫 소산, 오늘 본문에서는 십사 절 이후에 기록되어 있는 첫 이삭의 소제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 소제물의 제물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난한 자들의 상황을 생각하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을 낮추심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가난한 자들로 그들이 먹는 검소한 음식으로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배려하신 것입니다. 어제 말씀 번제에도 기록되었던 것처럼 모두가 동일하게 다 소를 잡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이는 소를, 어떤 이는 양과 염소를, 어떤 이는 산비둘기나 집비둘기를 드리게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들을 세밀하게 살펴보신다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소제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세밀한 관심이 깃들어져 있습니다. 둘째, 그들은 그들이 먹는 음식을 통해 자신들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소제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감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은혜를 기대하고 있음을 표현하는 것이 바로 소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소제를 드리고자 한다면 하나님께는 거짓없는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하면서 또 사랑으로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 소제에 관한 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처럼 소제를, 소제에 드려지는 예물은 언제나 고운 밀가루와 기름이어야만 했습니다. 이 밀가루와 기름은 신명기 팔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가나안 땅의 두 가지 주요 특산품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소제의 예물로 고운 가루를 드려야 했는데 그 제물이 굽지 않은 밀가루일 때는 기름과 유향을 그 위에 붓고 함께 불살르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단의 향기를 풍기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제물을 태우면서 그 연기의 향을 드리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 소제의 예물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은 그것을 굽거나 또한 튀기거나 또한 솥에 넣고 밀가루와 기름을 혼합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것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향해 친절하시고 세밀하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제물 중에 가장 적은 비용이 비용을 사용하게 되는 이 소제의 예물에게까지 하나님께서는 매우 친절하고도 정확하게 너희는 이렇게 드리라 라고 친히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소제를 드릴 때에는 제사장에게 가져가야만 했습니다. 이 절에 아론의 자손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 그리고 팔 절에 제사장에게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제물을 제사장에게 가져다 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것으로 인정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에게 가져간 제물은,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들은 일부를 제단 위에 불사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기념물로 삼고자 하기 위함입니다. 즉 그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그들에게 모든 것을 풍족하게 향유하도록 해주시는 것을 기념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또한 삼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소제를 드리고 남은 부분은 제사장의 몫으로 돌렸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위해 제단에서 봉사하는 자들이 그 제단에서 먹고 살며 거룩함을 유지하며 편히 살 수 있도록 양식을 공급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도 시골에서 하고 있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많이 사라진 것인데 성미를 생각하시면 이해하시기가 편하실 것입니다. 이어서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소제의 특별한 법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아멘. 이 소제를 드림에 있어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첫째로 누룩과 꿀은 일체로 금지한다라는 것입니다. 누룩이 금지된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나올 때 먹었던 무교병을 기념하기 위해 금지되었습니다. 꿀은 사실 가나안 지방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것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금지시키셨습니다. 이 부분을 어떤 학자들은 이방인들이 저들의 제물에 이것들을 너무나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금지시킨 것이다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어떤 학자들은 누룩은 영의 근심과 슬픔을 의미하고 꿀은 감각적인 쾌락을, 쾌락과 환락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께서 금지시켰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성경의 학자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정확히 성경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이유로 누룩과 꿀을 금지시켰는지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누룩과 꿀은 우리가 생각할 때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우리는 간혹 내가 좋다고 여겨서 하나님께서도 당연히 좋아하실 것이다 라고 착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뜻보다 우리의 생각이 더 앞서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소제의 누룩과 꿀을 금지시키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는 꼭 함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아멘. 소제를 드릴 때에 누룩과 꿀은 빼야만 했지만 소금만큼은 꼭 함께 드리도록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단은 하나님의 식탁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식탁에 올라오는 음식에 소금이 항상 있듯이 하나님께서도 그의 식탁에 항상 소금을 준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소금은 계약의 소금이라고 불렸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이 먹고 마심을 서로 간의 계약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럴 때 항상 소금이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그의 백성의 예물을 받으시고 기쁨으로 그 식탁에 참여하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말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또한 고대 아랍인들은 함께 소금을 나누는 것을 우정의 맹세로 여겼습니다. 이것은 가장 엄숙한 언약과 같은 효력을 발휘했습니다. 이 같은 정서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었기에 어떤 도둑은 도둑질을 하던 중에 우연히 소금을 먹고는 그 도둑질을 포기했다라는 일화도 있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이나 번제물에 소금을 뿌렸는데 이것은 소금이 식생활의 필수적인 요소였다는 사실을 고려해보면 놀라운 사실은 아닙니다. 이 소금은 언약의 귀중함과 또한 순결성 또는 불변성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소금을 드리도록 했던 것입니다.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물에 쓸 소금은 제물을 드리는 자가 가져오지 않고 불을 뗄 장작과 마찬가지로 공동 부담으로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성전뜰에는 소금방이라고 불리는 방이 있었고 그들은 그곳에 소금을 쌓아두었습니다. 또한 소금을 사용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이 언약의 소금을 함께 드리라고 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금의 의미를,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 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 이 소금의 진정한 의미, 계약의 소금, 언약의 소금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 보시는 교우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십사 절부터의 말씀은 첫 이삭, 첫 소산물을 소제로 드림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사실 드리는 방법은 다른 소제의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첫 이삭의 소제에 대해 말씀하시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이 첫 소산, 첫 이삭에 대해 관심이 많으시다라는 것입니다.
농산물에 있어서 이 첫 소산에 관한 의미는 신명기 이십육 장 이 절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이 첫 소산물은 하나님께 드려졌지만 제단에 불살라지지 않고 제사장들에게 그들의 봉사에 대한 수입으로 주어졌음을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농산물의 첫 소산에 관한 의무는 율법으로 요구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첫 소산에 관한 소재, 소제는 자유의사에 맡겨진 제물이었습니다. 자유의사에 맡겨진 소제이긴 하지만 이 첫 소산의 제물을 드릴 때에는 아무거나는 드릴 수 없었습니다. 드리는 자는 작거나 반쯤 시들은 이삭을 드려서는 안 되었습니다. 또한 처음 익은 것이되 충실한 이삭을 드려야만 했습니다. 또한 이 이삭들은 그 나달을 탈곡할 수 있도록 불에 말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기름과 유향을 부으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유향은 다른 소제로도 사용되었습니다. 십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유향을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모든 유향을 기념물로 불사를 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그 거룩한 사랑, 우리의 전부를 드림으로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유향은 그리스도의 중보와 중재를 의미합니다. 우리의 모든 봉사는 또한 헌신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향기, 예물이 되어야만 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사랑을 우리의 모든 제물로, 우리의 전부를 드림으로 또한 향기로운 냄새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을 기념물로 삼아라고 정해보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기념물로 불사른다는 표현이 삼 절에 한 번, 구 절에 한 번, 십육 절에 총 세 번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념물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사의 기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기념물 삼아 하나님께 향기로움 태우는 것을 감사 헌금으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때 마음을 정하고 감사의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 감사의 예물은 그 개인에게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으로 상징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남들은 그 의미를 진정으로 모른다 할지라도 드리는 자는 그 감사를 예물을 드리는 사람은 그 예물의 진정한 의미를 담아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올해부터 청소년부에서는 감사 노트를 함께 쓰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고 있습니다. 저도 선생님들과 매일 감사 노트를 쓰고 감사한 것들을 카톡방에 나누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저와도 함께하고 아이들과도 함께 나누게 됩니다. 그 감사의 내용들을 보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청소년부는 이렇게 감사 노트를 쓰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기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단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아마 이 자리에 저희는 없었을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 얼마나 크고 감사하던지요. 여러분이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념으로 하나님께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돌아보고 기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레위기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그 은혜를 기념하는 법환의 교우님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